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미술 수업 세 번째 시간. 지금 우리 색 활기를 입다를 공부하고 있죠. 교과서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첫 시간에 그 색에 대해서 쭉 살펴봤고, 그 스펙트럼 현상, 색이 어떻게 눈에 보이는가, 어, 또 프리즘을 통과시킨 이 가시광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봤죠. 거기에서 어, 먼셀 시스템도 살펴봤고, 어, 열 가지 주요 색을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시간에는 어, 색의 혼합에 대해서 쭉 살펴봤죠. 자, 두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실기, 어, 열 가지 색, 그 표현하는 걸 잘 하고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어, 다음 시-, 오늘 말고, 어, 다음 주까지 완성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색의 대비, 색 활기를 입다 세 번째 색의 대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자, 빛과 색의 원리를 알고 색의 기능과 활용을 이해할 수 있다. 어, 색은 어떤 색과 함께 쓰느냐에 따라서 시각적 효과와 느낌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주위색에 따라 본래의 색상, 맹도, 채도가 다르게 보이는 현상을 색의 대비라고 합니다. 색의 대비를 잘 이해하고 있으면 색을 활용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색은 색 자체로 느낌과 감정을 전달하고 문화에 따른 상징적인 또 의미를 갖고 있어요. 색의 기능과 역할을 이해하고 생활 속에 활용, 활용된 색을 찾아보도록 합니다. 자, 일단 색의 대비 중에서 색상 대비부터 먼저 봅니다. 색상 대비. 일단 대비가 뭐냐? 대비는 주위 색에 따라서 본래의 색상, 맹도, 채도가 다르게 보이는 현상, 이것을 대비라고 합니다. 자, 대비 주위 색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어, 주위 색에 따라서 색상이 달라진다, 색상 대비, 맹도가 달라진다, 맹도 대비, 채도가 달라진다, 채도 대비, 또 보색끼리의 대비, 또 연변 대비, 면적 대비, 한난 대비 등등 아주 대비가 많아요.
그 중에서 색상 대비는 뭐냐? 색상 대비. 색상 대비는 주위의 색과 색상 거리를 멀게 하려는 현상. 주위의 색. 자, 어떤 특정한 이 색이 있으면은 그 색이, 그 색이 그 옆에 있는 색, 이게 주위의 색입니다. 그 옆에 있는 색, 주위의 색과 이 간격이 자꾸 벌어지려고 해요. 예를 들면은 녹색을 바탕 위에 놓으면은 그 녹색이 벌어져 가지고 풀색으로 보이고, 그 녹색을 노랑 위에 놓으면은 노랑보다 더 벌어지고 초록으로 보인다. 이게 색상 대비예요. 자, 여기 녹색 있죠, 녹색. 녹색을 파랑 위에 놓으면은 이 녹색은 본래 녹색보다도 이 더 벌어져가, 색상차가 벌어져 갖고 어, 풀색으로 보여. 자, 노랑 위에, 이 노랑색 위에 있는 풀색은 노랑으로 가까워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색상안을 보면 돼요. 색상안, 이십 색상 있죠? 여러분들 그 외우고 있는, 선생님 다 외우랬지? 어, 여기 빨강, 빨강에서부터 빨강, 다홍, 주황, 귤색, 노랑, 노랑유두, 연두, 풀색, 녹색, 초록, 청록, 바다색, 파랑, 감청, 남색, 남보라, 보라, 붉은, 자주, 연지. 있죠? 자, 여기에 있는 색하고 여기 있는 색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색을 여 위에 놓았다. 그러면은 실제 이 색보다도 더 이쪽으로 벌어지려고 해요. 또 이 색을 지금 이 색을 여기 위에 얹었다. 이 색, 이 색 위에 얹었다. 이 색 위에. 그래서 선생님 지금 커서가 원을 그리고 있는 이 색 위에 얹었다. 그러면은 이 색이 본래 이 색보다도 여기에 얹었을 경우에 이 색은 더 이쪽으로 가려고 그래. 이쪽으로. 색상차가 자꾸 벌어진다. 이해가 됩니까? 자, 이게 색상 대비랍니다. 자, 어, 대비 중에서 두 번째, 명도 대비. 어, 앞에 한 그 색상 대비나 명도 대비, 그 다음 채도 대비, 뭐 보색 대비, 연변 대비, 경계 대비, 면적 대비, 이런 대비는 모두 동시 대비예요. 동시 대비. 어, 동시 대비가 뭐냐 하면은, 자, 대비는 크게 동시 대비하고 동시 대비하고 계속 대비가 있어요. 계속 대비.
계속 대비. 자, 계속 대비. 동시 대비는 두 개 색을 함께 놓고 보았을 때 일어나는 색의 대비 현상. 두 개의 색을 함께 놓고 보았을 때 일어나는 대비 현상. 이때는 한 가지 색으로 느낄 수 없는 특별한 효과와 느낌을 줘요. 이렇게 이제 아까 맹도 대비나 지금, 아, 지금 하는 맹도 대비나 아까 색상 대비 모두 동시 대비입니다. 그럼 계속 대비는 뭐냐 하면은 한 색을 보고 이어서 다른 색을 보았을 때 나중에 색이 달라져 보이는 현상. 예를 들어서 빨간색을 보다가 흰색을 보면 청록색을 띤 흰색이 보여요. 이러한 잔상 현상에 의해 어, 색의 대비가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계속 대비라고 해요. 앞에 색이 영향을 받아갖고 뒤에 계속해서 나타난다. 이게 계속 대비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어, 색상 대비, 맹도 대비, 이거는 동시 대비입니다. 동시 대비 개념을 알겠죠? 자, 동시 대비 중에서 이 맹도 대비. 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주위색에 따라 본래의 색상, 맹도, 채도가 달라져 보인다 했는데, 지금 현재 우리 하는 것은 요 맹도 대비를 공부합니다. 맹도 대비란 맹도가 달라져 보이는 현상. 즉, 주위색의 맹도가 낮으면 낮은 맹도로 보이고, 주위의 맹도가 낮으면 본래보다 높은 맹도의 색으로 보여요. 자, 한번 봅시다. 어떤 특정한 회색에서 회색. 지금 이 같은 색이야. 이거 같은 색. 예를 들어서 지금 얘입니다. 이 같은 색이다. 음. 자, A라는 회색이라 봅시다. A라는 이 회색을, 이 회색을 검정색 위에 놓았을 때, 그러면 본래의 A 이 색과 검정색 위에 있는 이 A색이 원래는 같은 색인데 같이 안 보여. 어떻게? 본래 회색보다도, 본래 색보다도 더 이거는 밝게 보여. 밝게. 자, A라는 이 회색을 흰색 위에 놨다. 나는 똑같은 A라는 색이에요. 똑같은 A라는 색이라. 그런데 여 위에 놓으면은 이 A라는 색은 본래 A라는 색보다도 더 어둡게 보여. 어둡게 보여. 자, 이게 지금 흰색에 놓은 걸 좀 앞에 위에 있는 설명 이거예요. 주위의 맹도가 높으면은 흰색이 맹도가 높죠? 그러면은 A라는 이 색은 본래보다도 더 낮은 맹도로 보여. 자, A라는 색의 주위 맹도가 낮으면, 낮으면, 이 검정이죠? 검정. 낮으면은 이 본래 A색보다도 더 높은 맹도의 색으로 보인다. 이게 맹도 대비입니다. 그 다음 채도 대비는 또 뭐냐? 채도 대비는 뭐냐? 어, 채도 대비는 채도가 달라져 보이는 현상인데, 채도가 달라져 보이는 현상. 즉, 주위의 채도가 높으면은, 주위의 채도가 높으면 본래의 채도보다 낮게 보인다. 주위의 채도가 낮으면은 본래의 채도보다 높게 보인다. 자, 한번 봅시다. 자, 주황색이 있어. 자, 이것도 A라고 합시다. A라는 주황색이 있다. 자, A라는 주황색이 있다. 요 A라는 주황색은 요것도 똑같은 A라는 주황색이다. 요것도 A 똑같은 A 주황색이다. 이 세 개 다 똑같은 색이라고 봅시다. 그런데 여기에 본래의 이 주황색 이것을 이 채도가 낮은 색에 올렸다. 채도. 즉 무채색이 많이 섞여 있는 색. 채도라 하는 것은 색의 선명도라 그랬죠, 앞 시간에. 근데 무채색, 즉 흰색, 회색, 검정을 색에 섞으면은 채도가 섞으면 섞을수록 채도가 떨어져. 자, 무채색이 하나도 섞이지 않은 색이다. 무슨 색이라 그랬죠?
순색, 순색이라 했죠. 그 순색에 무채색을 섞으면 섞을수록 채도가 떨어져, 탁해져. 다시 말하면 탁해져요. 자, 탁한 색 위에, 탁한 색, 채도가 많이 떨어진 탁한 색 위에 특정한 A라는 색을 딱 얹으면은 이거는 실제 A보다도 더 어떻게 보일까? 선명해 보여. 선명해 보여. 채도가 높게 보인다 이 말이지. 자, 실제 이 A라는 색을 아주 채도가 높은, 즉 무채색이 섞이지 않는 순색 위에 이것을 놨다. 그러면은 본래의 색 자기 느낌보다도 더 어떻게 보일까? 탁해져 보여. 채도가 낮아져 보인다고. 자, 이게 채도 대비, 채도 대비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주변의 채도가 높으면은 직구는 더 낮아 보이고, 주변의 채도가 낮았다. 그러면 직구는 더 높아져 보이고. 자, 이게 채도 대비입니다. 자, 우리 일상생활에 주변에 나쁜 놈이 많다. 내 친구들이 나쁜 놈이 많다. 그러면 나는 억수로 착해져 보이고, 아, 주변 친구가 다 착하다. 그러면 아이고 내가 좀 위축되어가지고 내가 나쁜 놈인가? 라고 보이는, 이게 대비현상이야. 이게 맹도가 차가 난다. 맹도 대비, 채도 차이가 난다. 채도 대비, 뭐 색상 차이가 난다. 색상 대비. 자, 그 다음 어, 보색 대비, 뭐 연변 대비, 면적 대비, 한난 대비 등이 있어요. 자, 여기 색의 대비에서 계속 대비, 아까 설명을 했죠. 계속 대비는 어, 요거부터 먼저 보고, 계속 대비는 어, 한 색을 보고 다른 색을 보았을 때 나중에 색이 달라져 보이는 현상. 예를 들어서 청록색을 보다가 청록색을 보다가 흰색을 보면은 청록색을 한참 봐요. 한참 한 뭐 한 일 분, 일 분 이상, 한 이, 삼 분 동안 막 빨간 청록색을 딱 보는 거야. 청록색을 딱 계속 보고 있다가 갑자기 청록색을 팍 치워버리고 흰색을 딱 봤다. 그러면은 청록색의 보색인 빨간색이 보여. 빨간색이 낀 흰색이 보인다. 자, 빨간색이 언뜻 나타나, 나타났다가 싹 사라져요. 자, 이것은 앞에 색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다. 그 말입니다.
자, 청록색을 딱 보다가 청록색을 딱 치워버렸다. 그러면은 여기에는 어, 청록색의 보색인 빨간색 계통이 나타난다. 자, 맹도 대비, 색상 대비, 채도 대비, 계속 대비. 자, 여기에 지금 나와 있지 않는 게 이제 어, 음, 연변 대비. 연변 대비는 맹도 차가 있는 두 색의 경계 부분에서 어두운 색은 더욱 어둡게, 밝은 색은 더욱 밝게 보이는 현상. 그 경계 지점에 유채색의 경우는 채도가 높은 색은 더욱 높게 보이고 채도가 낮은 색은 더욱 낮게 보이는 그런 현상. 이게 연변 대비예요. 면적 대비는 같은 색이라도 큰 면적의 색이 맹도와 채도가 더 높게 보여요. 자, 빨간색이 있다. 빨간색 순색이 있다. 그 등, 빨간색이 면이 막 손바닥만 한 거 하고 또 빨간색이 우리 교실 바닥만 한 거 하고 있다. 그러면 어느 게 더, 더 선명하고 채도가 높게 보여? 어? 밝고 선명하게 보여. 교실 바닥만은 전체 큰 게 더 밝고 선명하게 보인단 말이야. 이게 면적 대비입니다. 면적이 크면 클수록 더 맹도 채도가 높게 보인다. 그 다음 한난 대비가 있어요. 한난 대비. 한난 대비는 한은 찰 한자, 찹다, 차다. 난, 나는 따뜻할 난, 난자, 따뜻하다. 자, 한난 대비는 한색계 색상, 초록, 청록, 바닷색, 파랑, 감청, 한색의 색이죠. 요 한색계 색상과 난색계 색상, 난색계, 뭐 빨강, 다홍, 주황, 뭐 연지색도 그렇고, 자, 이런 한색과 난색을 서로 대비를 시켰다. 서로 같이 나란히 놨다. 그러면은 한색, 즉 차가운 색은 더욱 차갑게 보이고 따뜻한 색은 더욱 따뜻하게 보이는 현상. 이게 한난 대비입니다. 자, 이제 오방색에 대해서 공부를 합시다. 자, 우리 색의 대비는 이제 다 끝냈고, 교과서 삼십팔 페이지 오방색. 음. 자, 음양 오행사상에서 유래한 것으로 다섯 가지 방위와 백사 수호를 상징을 한다.
자, 이것은 어, 우리나라 뭐 건축물이나 전통 요리나 뭐 한복 등 의식주에 주로 쓰입니다. 오방색의 다섯 가지 색은 뭐냐? 요 흑색, 검정, 흑, 흰색, 청색, 적색, 주황색. 자, 황색 이거는 정중앙을 상징을 하고, 흑색은 북쪽을 상징을 하고 방위, 흰색은 서쪽을 상징을 하고, 청색은 동쪽을 상징을 하고, 적색은 남쪽을 상징을 한다. 자, 어, 여기에서 다섯 가지 방위했고, 백사, 백사가 뭐죠? 백사. 백사. 우리가 민화에서 어, 백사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백사. 자, 호랑이 그림을 그렸다. 그러면은 호랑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집 그 뭐 큰 방이나 혹은 거실에 딱 놔뒀다. 그런 건 이는 백사화야. 그러면 무슨 뜻인지 대강 알겠죠? 즉 악기, 어? 안 좋은 거, 이런 것들을 물리치는, 물리치게 해달라 하는 기원의 그런 의미. 자, 그게 까치와 호랑이 우리 민화 많죠? 그게 백사의 상징입니다. 백사. 자, 이 오방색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어, 백사 수호를 상징을 하는 것이다. 자, 각 의미를 보면은 빨간색은 정열, 흥분, 위험, 금지, 정지, 긴급 등을 의미를 해요. 소심증, 우울증이 있는 사람에게는 활력과 기운을 북돋아준다. 자, 주황색, 이제 가운데 있는 주황색, 위험, 원기, 즐거움, 온정, 열정, 적극, 식욕 이런 것 등을 의미한다. 자, 정신을 고양시키고 몸을 따뜻하게 하며 강인함을 느끼게 한다. 자, 노란색, 이거는 쾌활, 희망, 평화, 경박, 경고, 주의 등을 의미한다. 에너지와 밝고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일으킨다. 자, 초록색은 안전, 안내, 평화, 청춘, 위생, 자연, 휴식을 의미합니다. 균형과 편안한 상태를 상징하며 마음의 안정과 어, 감정의 균형, 평화로움을 안겨준다. 이 색의 기능과 역할이에요. 자, 파랑색은 진실, 뭐, 침착, 냉정, 무한, 차가움, 염원 등을 의미한다.
자, 지금 현재 이거는 오방색을 활용해서 만든 주머니, 오방색 주머니. 자, 학습 내용 정리하기. 어, 색의 대비. 자, 우리 색의 대비는 두 개로 크게 봤죠. 계속 대비하고, 계속 대비하고, 또 뭐죠? 동시 대비가 있었죠. 자, 하나의 색을 보고 자극을 받았다가 다른 색을 보았을 때 잔상 효과로 나중에 색이 달라져 보이는 현상이 계속 대비고, 두 색을 동시에 볼 때 서로의 영향이, 영향으로 색이 달라져 보이는 현상을 동시 대비라고 합니다. 그 다음, 자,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할 내용들입니다. 다음 시간에 색의 기능과 성질에 대해서 또 공부할 겁니다. 자, 주목성, 맹시성, 색의 진출과 후퇴, 색의 팽창과 수축, 색의 상징 등은 생활에 다양하게 활용된다. 자, 이걸 또 다음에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 면적 대비는 뭐냐? 지금 확인평가입니다. 면적 대비는 뭐냐? 면적 대비란 같은 색이라도 큰 면적의 색이 명도와 채도가 달라져 보이는 현상이다. 이 같은 색이라도 어두운 색 위에 밝게, 밝은 색 위에서는 어둡게 보이는 현상은 뭐냐? 이거는 명도 대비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